ETF가 일단 거부가 났잖아요. 승인 거부가 났어요. ETF가. 저는 반감기보다는 ETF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금 ETF를 좀 보면 이 ETF가 물론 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죠. 천천히 우상향을 해요. 금차트를 기준으로 본다면 나름대로 내피셜이지만 제가 합리적으로 좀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이게 투자하신 분들 이 장 망할 거라 투자하신 것도 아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데, 일단 에 대해서 승인이 나면 반감기도 물론 어느 정도 오를 수 있지만요. ETF라는 힘이 워낙 그 상장지수 펀드 안에 들고 다른 기관들의 그런 투자나 그런 막대한 자금이 들어오게 되는 영향력을 가지기 때문에 이전에 ETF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구간 ETF 승인이 나면서 약 473%나 급등을 했다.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반감기 랠리를 이어가고 올라가다가 ETF가 승인이 난다? 그럼 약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골드와 유사하게 된다면, 뭐 비트가 디지털 금이라 해서 골드와 유사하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그러면 약 한 4배 정도 또 추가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ETF를 전 더 기대를 하고 있다. 물론 반감기도 기대 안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거부를 한 거 봐서는 일단 일시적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바로 올려주기보다는 만약 이게 세력들의 생각이라면 올해 안에 만약에 난다는 가정하에 한 거예요. 가정. 올해 된다는 게 아니라 조정을 주다가 차트가 출발하다가 ETF를 어떻게 보면 재료로, 상승 재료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고 난 당시에 바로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고요, 여러분. 이게 이 차트상에서는 이게 연 또는 월로 보는 거기 때문에 매우 작아 보이지만 이 등락폭이 매우 크거든요. 아마 퍼센트 대비로는 굉장히 클 거예요, 이 골드가. 한번 2003년 차트를 띄워볼게요, 제가. 그래서 오히려 ETF 재료가 나오고 일시적으로 저점 매집을 하기 위해서 오히려 가격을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떨어뜨릴 수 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한 2003년. 이걸 정확하게 보기에 금 ETF 승인 날짜. 되게 재미로 보는 거지만 2003년 3월이네요. 2003년 3월. 정확하게 봐야 되니까 또 자, 달로 보고 이걸로 보면 안 되고 이걸로 봐야겠다. 이거는 볼게요. 일단 ETF 2003년 3월이죠. 2003년 3월로 그래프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2003년 3월에 승인이 났을 때 기준으로 본다면 일봉으로 볼까? 어느 정도 그 여파가 컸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이제 나오네요. 네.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자, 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떨어진 가격을 보면 ETF 승인 후에요, 여러분, 하락률이, 잠시만요. 3월 맞나? 2월이니까 3월, 여기서 여기쯤 봐야겠네요. 3월달 맞나? 정확하게 확인해야 되니까. 승인 날짜, 금 ETF 승인 날짜. March 3월 맞네요. 네. 3월로 본다면
Time is standing still as I let go of your cold hand.
대략적으로 봤을 때
Eyes are wet, but lips are dry, and all the things we'd planned were never what you wanted.
349 정도 되니까 349,
We've been lying from the start. Guess I knew it, just ignored it. I let go of your cold hand.
약 한 10% 정도 떨어졌네요.
I guess I saw it coming, yet it took me by surprise.
네, 10% 정도 대략적으로 계산을 한다면
Oh, oh. But if there's nothing left to cry for, then I will just crack a smile.
고가가 349. 그러면 조금 낮춰볼게요. 네, 3월 정도 승인 난 걸 보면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8%인데 이게 금시장에서나 뭐 주식시장에서 마이너스 8%는 굉장히 큰 겁니다, 여러분. 이게 또 일봉상에서 봤을 때고요. 그렇다면 아마 코인 시장은 아직 규제가 되지 않은 상태고 그만큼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이나 하락폭의 비율이 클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ETF 승인 이후에 이거를 상승 재료긴 하지만 하락을 한 뒤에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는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관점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그래서 저는 이 반감기도 물론 중요한 호재이긴 하지만 또 호재일 수 있지만 ETF의 승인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되면 이건 진짜 비트는 디지털 금이라는 인식이 좀 더 강해지는 흐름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의 변화가 굉장히 기대되는 해인 게, 첫 번째는 FATF, 저번에 국가기관 보고서에서 유예기간 약 1년 둬서 6월에 이 결과에 대해서 좀 내용이 나올 거고, 두 번째는 일단 국내에서 특금법 관련돼서나 뭐 세금 이슈가 많이 나오죠. 세금. 그래서 내년쯤에 세금을 부과한다 해요. 내년. 단기적으로는 이게 뭐 악재가 될 수는 있지만 이게 결국에는 자산이 되는 겁니다. 자산. 왜냐? 법에서도 보면 국민의 의무는 뭐 세금을 내는 건데, 결국 뭐 소득이 있으면서 발생하는 세금이나 뭐 tax가 결국은 이게 자산으로 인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중요하다. 그럼 도박판이라기보다는 오 뭐야 이거 이제 투자의 수단이 되겠네 라는 인식이 강해지는 거다.